거의 뭐 한 세 달 넘게 정말 열심히 이 자료를 준비를 했잖아요. 이 대표님께서 이 인테리어를 해야 될 때 필요한 비밀 체크리스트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거를 보시는 분들한테 좀 도움이 되고자 공유를 또 해주신다고.
저처럼 시행착오를 겪지 않게 도와드리고 싶어가지고 네, 공개하게 됐습니다.
오늘은 드디어 인테리어 관련된 부분으로 저한테 컨설팅을 받았던 업체거든요. 이 메리라떼 방문을 해보았는데 저희가 인테리어에 진짜 필요한 부분들 있잖아요. 인테리어 그 과정들이 한 열 가지 정도 굉장히 좀 디테일한데 또 실제로 반셀프 인테리어를 직접 하셨어요. 완전히 무에서 유를 모든 과정을 다 직접 해가면서 비용도 절감하시고 이런 식으로 이제 시작을 하셨는데 오늘 촬영을 허락해 주셔가지고 이제 여기까지 오게 됐습니다. 오늘 대표님께서 좀 궁금하신 거 아, 좀 많이 물어봐 주시고 실제로 하면서 주의해야 되는 것들 이런 것들도 좀 디테일하게 얻어가실 수 있게 오늘 그런 시간 됐으면 좋겠거든요. 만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들어가 볼까요? 메리라떼 대표님 모셔보겠습니다. 네. 아, 아, 네.
안녕하세요.
간단하게 소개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아, 네. 저는 메리라떼 이번에 컨설팅 받아서 창업하게 된 한덕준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지금 오픈한 지가 얼마나 됐죠, 지금?
어, 저희 유월 십사일 날 오픈해서 한 약 삼 개월 정도 됐어요.
아, 삼 개월 정도. 저희가 여기 온 이유가 반셀프 인테리어를 하셔가지고 이제 차리셨잖아요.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떤 시행착오가 좀 있으셨는지 혹은 어떻게 준비를 하셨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이제 들어보고자 저희가 한번 이렇게 시간을 갖게 됐는데 뭐 다 알려주실 거죠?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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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그럼 여러 가지로 이야기를 들어보면 될 것 같은데 좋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떤 생각을 가지고 이제 우리가 반셀프를 해야 되는가 혹은 인테리어를 해야 되는가 라는 식의 일단 생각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먼저 철거를 하고요. 그리고 도면, 물이 들어오고 빠지는 이제 설비, 전기, 목공, 도장은 이제 페인트 칠을 말, 말씀드리는 거죠. 그 타일, 간판, 의탁자. 간단하게만 말씀드리면은 이 정도의 그 과정이 있는데 인테리어를 실제로 진행하다 보면 이렇게 문제들이 생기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이제 실제로 진입을 해야 되는지 대표님께서 하신 그 경험담을 이제 듣기 위해서 이 자리에 모였던 건데, 가장 첫 번째 대표님께서 그 철거를 실제로 하시면서 어떤 어려움이 있으셨는지 혹은 이제 철거를 어떤 식으로 진행했는지 좀 궁금하거든요.
기존에 있던 임차인분이랑 얘기가 잘 안 돼서 사실 이게 철거하는데 좀 여러 가지 애로 사항들이 있었어요. 먼저 있던 에어컨은 어떻게 할 것이며, 그다음에 기존에 쓰던 집기 중에 저희가 쓸 건 무엇이 있으며, 이런 거에 대해서 많이 이제 트러블 아닌 또 트러블이 약간 있었는데, 저희가 결국에는 그냥 전부 다 완전 공실 상태로 만들자라고 얘기가 나와서 여기가 원래 습식 주방이고 이랬는데 그것까지 그냥 다 철거를 하게 되었습니다.
임차인과 그래도 이야기를 꼭 해서 어떤 부분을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한 협의점 혹은 공실 상태에 이런 철거가 잘 되어 있는지 여부를 꼭 뭔가 확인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철거를 한 다음에 도면을 그리잖아요.
네.
도면은 실제로 어떤 식으로 하셨나요? 뭐 캐드도 있고 뭐 직접 그리는 방식도 있고 이랬을 텐데.
아, 일단은 처음에 어떻게 해야 될지 좀 막막해서 많이 고민을 했는데, 일단 레퍼런스를 좀 확보를 하기 위해 스타벅스에 가면 이제 이렇게 도면이 그려져 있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일단은 그냥 제가 줄자로 하나하나 재보면서 뭐 여기는 벽 길이가 어떻게 되고 여기는 어느 정도의 길이가 나오고 다 하나하나 다 직접 했던 것 같아요. 머신은 천오백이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놓고 이런 식으로 했던 것 같아요, 처음에는.
어, 그럼 이제 정리하자면 먼저 레퍼런스를 찾아서 어떤 식으로 진행을 해야 될지, 우리 컨셉에 맞는 그런 구조를 어떻게 만들어야 될지에 대한 고민을 레퍼런스로 찾은 다음에 그거에 대해서 도면을 이제 짜기 시작했다라고 이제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러면은 실제로 이제 우리가 도면을 짤 때 제가 생각하는 부분은 이 집기가 어디에 명확하게 들어가야 되고 콘센트 위치는 어떻게 돼야 되고, 그렇게 했을 때 우리 동선이 실제로 어떤 식으로 운영이 되는지를 파악하는 그 중요한 부분이 이제 이 도면을 짜면서 나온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문제되는 부분이라든지 주의사항 뭐 그런 거 좀 있을까요? 이거 파악하고 해야 된다.
음, 일단은 스 주문 받는 곳부터 커피가 생산돼서 마무리돼서 고객님한테 제공되는 데까지 왼쪽으로 갈지 오른쪽으로 갈지, 이게 내가 여기서 시작해서 반대로 가는 일은 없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도 하나하나 좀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런 거랑 그리고 콘센트 위치 같은 경우는 그냥 어떤 기기가 어느 정도 전력이 소비되는지 정도까지는 제가 알고 있어야 인테리어 업자분들이 그런 거를 좀 도와주시더라고요. 어떤 기기가 몇 볼트를 먹고 어떤 기기가 크기가 얼만큼 되며 무게는 얼만큼 나가고 이런 거를 디테일하게 기기에 대한 정보가 있어야 되더라고요.
인테리어한테도 뭔가 다 내가 필요한 거를 요청하고 이러는 것보다는 내가 다 알고 내가 준비되어 있는 내 브랜드 아이디, 내 브랜드 아이덴티티를 내가 준비해 놓고 인테리어 업자는 그거를 내가 찾아놓은 레퍼런스 자료를 가지고 전개를 해주는 정도일 뿐이다. 그럼 진짜 좋은 인테리어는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진짜 그런 거는 사실 재방문이 없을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이제 굉장히 좀 중요한 부분이라고 좀 생각을 하는데, 도면을 하면서 그런 부분도 좀 뭔가 생각이 들었을 것 같아요. 실제로 근데 대표님, 만약에 우리가 도면을 미리 안 해놓고 진행을 했으면 정말 아찔하지 않나요? 예를 들어서 들어가는 부분이라든지 이 간격이라든지 혹은 바의 위치, 높이, 뭐 폭 이런 것들까지도 다 아무것도 준비되어 있지 않은 상태에서 콘센트 위치 그리고 전력 뭐 이런 것도 어떻게 되어 있는지 아무것도 안 되어 있는 상태에서 만약에 진행을 했다고 하면 사실 진짜 너무 아찔하거든요. 그게 다 되어 있는데 추가 전기증설을 또 하고, 이게 현실적으로 해보시니까 막 인테리어 업자분들도 막 막 또 막 그런다고 막 이게 엄청 화내시고 그러시잖아요.
어떤 인테리어 업자분을 만나는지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은 드는데 자금 사정에 맞춰서 하다 보니 약간 그랬던 트러블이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 하나를 요청을 드리면 아, 이거를 이제서야 말씀을 드리냐, 왜 말씀을 하시냐 이렇게 많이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대부분 사장님들은 뭐 저를 포함해서 순서를 잘 모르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사실 이게 먼저고 저게 나중인데 나는 모르니까 생각나는 대로 말씀을 드리는 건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트러블이 많았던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이걸 지금 요청을 드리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서 요청을 드렸는데 인테리어 업자분 입장에서는 이게 그게 아니었던 거죠. 먼저 말씀을 해주셔야 된다. 이렇게 되면서 쓸데없이 나간 비용들도 꽤 많거든요.
다행이라고 보는 부분은 만약에 우리가 이거 도면도 안 했으면 일단 그때 얘기를 해서 결국에는 오픈 전에 해결이 된 거잖아요. 근데 만약에 그게 해결이 안 되는 상황이었다고 하면은 진짜 아찔하죠. 이 도면의 필수성을, 그러니까 정말 이게 중요하다라는 부분까지도 좀 생각을 하셨을 것 같습니다. 사실 이 기본 뼈대, 이게 사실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그 다음에 설비, 전기, 목공, 도장, 뭐 타일, 간판, 의탁자, 이거는 이제 이 순서대로 우리가 이제 생각했던 이 도면에 생각했던 부분으로 브랜드, 브랜드 아이덴티티의 기준을 해서 쭉 가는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아, 이거는 진짜 알고 가야 된다.
이거는 진짜 막 딱 붙잡아가지고 야, 이거는 진짜 알고 가야 돼. 한 세 가지 정도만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아, 네, 일단은 첫 번째는 이제 대표님께서 많이 알려주셨던 부분 중에 하나인데, 레퍼런스가 일단 정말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첫 번째로 뭐 매장에 들어오는 입구, 간판, 고객님이 이동하는 동선 이런 것들부터 최소 열 개, 그 다음에 뭐 최대 진짜 많게는 오십 개, 백 개까지도 찾아보면서 내가 우리 매장에 오는 고객님들이 어떠한 동선을 움직이고 내가 어떻게 움직일지에 대해서 많은 사진과 많은 정보, 그 다음에 많이 찾아가 보면서 느끼는 게 일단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고요. 두 번째는 대표님 알려주신 그 인테리어 순서가 중요한데, 업자들을 따로 할 것이냐 한 번에 할 것이냐, 이것도 좀 되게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 말씀해주신 순서대로 설비, 목공, 전기 뭐 이 순서가 있는데, 저희는 여러 군데 알아본 결과 한 업체한테 쭉 맡기기는 했거든요. 근데 사실 그게 가장 후회가 됐어요.
그런 게 좀 뭔가 아쉬우셨는지 좀 얘기해 주시면.
음. 아, 일단은 첫 번째로 이제 대표님 말씀하신 것처럼 한 분 한 분 한 분 하려고 이제 했는데, 이게 한 명 한 명 찾으려고 여러 번 시간을 투자하는 게 일단 가장 힘들었고요. 그리고 이제 합리적인 가격을 찾아서 한 분한테 하기로 했지만, 거기서 또 약간 오는 또 단점은 그분이 하나부터 열까지 다 아시니까 저의 의견보다는 인테리어 업자분의 의견이 더 많이 들어가게 되더라고요. 이게 제 의도와는 상관이 없이. 그리고 저희가 다른 거는 다 한 분한테 했는데, 뭐 청소라든지 에어컨 설치라든지 이런 거는 다른 업체를 중간에 어쩌다 보니 끼게 됐는데, 그렇게 되다 보니까 추가 비용이 계속 발생이 되더라고요. 그분들이 저한테 맡겼으면 이렇게 했을 텐데 이렇게 하시면서 추가 비용이 생각지도 않게 계속 나오게 되는 경우, 그런 것 때문에 좀 많이 스트레스를 받았던 것 같아요. 가장 싼 걸 찾기보단 적당한 가격대로 하는 게 좋은 것 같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저희가 청소 같은 경우도 가장 싼 업체, 진짜 한 스무 군데, 삼십 군데 넘게 본 데 중 가장 저렴한 업체에다가 맡기게 되었는데, 저렴하다 보니까 너무 설렁설렁하고 가시는 경우가 정말 분명히 생기더라고요. 나는 비용을 아끼려고 했는데 그것 때문에 배로 추가가 더 드는 경우가 생기게 되다 보니까 돈을 쓰고 내가 다시 청소를 하고 있는 약간 이러한 상황들, 그런 게 생길 때가 좀 힘들어서 너무 저렴한 걸 찾기보다는 조금 비용을 투자를 하더라도 정말 리뷰도 많고 괜찮은 분들에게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약간 이런 생각도 좀 들기는 합니다.
어, 너무 좋은 포인트인 것 같은데, 저도 사실 할 때 그 그냥 가장 저렴한 거 이런 것보다는 그 리뷰, 그러니까 리뷰 자체가 이제 그 평, 평가, 그 사람에 대한 평가잖아요. 리뷰, 가격, 그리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한 이삼십 군데 정도 구분을 해가지고, 근데 이제 하나 좀 아쉬웠던 부분은 리뷰에 대한 부분 체크가 조금 부족했던 것 같다. 그거는 인테리어 할 때 진짜 좀 중요한데 이런 거 있을까요? 어, 에어컨은 이제 뭐 이 정도 평수에는 어떻게 해야 된다라든지, 혹은 이렇게 써보니까 어떻다라든지, 네, 삼 개월을 운영을 해보시면서 실제로 아, 이건 이렇게 할 걸, 아, 저거는 이렇게 했으면 좋았을 텐데 싶었던 거가 또 좀 있으셨을까요?
음. 아, 일단 에어컨 같은 경우는 제가 알아본 결과 평수의 두 배 정도로 하는 게 좋다고 해서 저희는 약간 무리를 해서라도 두 대를 달았는데, 근데 이 부분은 굉장히 잘한 부분이라 생각을 하는데, 하나 아쉬운 점은 에어컨이 이제 설치가 되면 물이 빠지는 공간이라든지 호스가 나가는 길 이런 것들을 파악을 제대로 못한 상태로 그냥 업자한테만 맡기다 보니까 어, 내가 생각했던 인테리어를 망치게 되더라고요. 그, 그 라인 때문에. 그게 서랍을 가리게 되고 우리 매장의 바 위치를 좀 낮게 찍어야 되는 상황? 약간 뭐 그런 것들이 나오다 보니까 네, 그런 걸 조금 더 디테일하게 알아보지 못했던 게 조금 후회가 되고, 그냥 꼭 알아보고 하면 좋은 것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전기가 몇 와트가 증설이 돼 있는지, 그 다음에 뭐 네, 정화조가 뭐 얼마나 돼 있는지 이런 거를 다 구청이나 이런 데 문의를 해서 다 알아보고 들어오긴 했거든요. 근데 그거를 안 알아봤으면 좀 아찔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공사 시작하기 전에 그거를 먼저 알고 시작을 하는 거랑 나중에 알아서 그걸 수습을 하려고 하면은 많이 힘들 것 같더라고요. 근데 저는 다행히도 그걸 알아보고 시작을 해서 필요한 전기량, 총량이 얼마나 돼 있는지, 부족하진 않은지 한전이나 이런 데 문의해서 다 알아보고 시작했던 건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말씀드리는 포인트로 실제로 아, 내가 어떤 부분 필요한지 한번 체크를 해가지고 어떤 부분들 해야지 조금 더 안전한지에 대한 부분을 직접 한번 이렇게 적어보시면서 이제 카페 창업하기 전에 이게 사실 아주 작은 부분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게 두드려 맞아보면 굉장히 크거든요, 이게. 그래서 좀 그렇게 체크를 또 하시는 부분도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혜령 대표님이 어떻게 좀 뭔가 어떤 생각이 드셨는지 지금 좀 준비를 하시면서 어떤 부분이 좀 어렵고 궁금하신지에 대해서도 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우선 저는 도면이 엄청 막막했어요. 이거를 동선을 어떻게 짜야 되는지. 근데 대표님의 꼼꼼함을 본 게 내가 동선을 오른쪽으로 둘지 굳이 뭐 이렇게 저의 번거로운 동선을 하나하나 다 생각하고, 거기서 더 디테일한 거는 고객님이 음료를 뭐 주문을 하시는 동선, 아니 고객님이 들어오셔서 나가시는 순간까지의 모든 동선을 생각하신 것까지 정말 너무 디테일하시게 생각을 하셨어요. 근데 저는 사실 그 부분까지는 생각을 못했던 부분이고요. 그리고 전기도 뭐 이거를 좀 제대로 알지 못하면 또 이렇게 문제가 좀 많이 되고, 또 전기 증설을 하는데 비용도 많이 들고 해서 이게 증설이 되어 있는 곳을 가면 좋다고 이제 저도 듣긴 했지만 이걸 더 넘어서 정화조까지 <laughs> 구청에 문의를 하, 하라는 팁은 처음 들었어요. 그래서 이분 내공이 보통이 아니신 고수의 분이시구나. 정말 저는 그동안 알아본다고 알아봤는데 정말 겉핥기식으로 알아본 게 아닌가. 어, 너무 감탄을 했어요. 이렇게 들으면서. 근데 뭐랄까, 저, 저도 이렇게 한 분에게 맡길지 아니면 여러 업체를 할지에 대해서 계속 결정을 내리지 못하고 있던 상태였는데 대표님의 의견을 통해서 조금 더 생각이 정리가 되지 않았나라고 해봅니다.
뭐 확실히 브랜드에 대한 정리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인테리어를 하셔야 된다고 보시는지 뭐 그런 부분이 좀 궁금하거든요.
일단은 예, 그게 맞다고 생각은 들어요. 저는 하면서 브랜드를 이제 만들면서 지금 현재는 같이 했는데 지금 만들고 나서 보니까 이거를 브랜드를 완벽하게 만들어 놓고 퍼스널 컬러까지 정해놓은 상태로 했으면 좀 더 쉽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이게 확실히 이 브랜드에 대한 가치가 정리되어 있지 않은 상태였다고 하면은 진짜 어떻게 해야 될지도 너무 막막하고 어떤 레퍼런스를 봐야 될지 어, 어떻게 전개를 해야 될지에 대해서 아마 정리가 안 되셨을 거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사전에 어떻게 브랜드를 가지고 갈지에 대해서 생각 정리도 하시고 그런 부분에 의거해서 인테리어를 하나하나씩 전개를 해놨기 때문에 굉장히 좀 좋은 결과가 어, 나오는 부분이 아닌가. 지금 매출이 계속 우상향하고 있잖아요. 그 재방문율이 어떻게 돼요?
저희 일단은 <laughs> 약간 한번 방문하시면 한 열 분 중에 여덟 분 정도 이상은 다시 재방문을 해주시는 걸로.
와, 열 명 중에 여덟 명 재방문을 시킨다?
네, 보통 네, 그 정도는
와, 이거는 진짜 미친, 미친 결과거든요, 사실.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제 신규 유입만 되고 마케팅적인 부분으로 계속 사람들이 새롭게 유입만 되게 해주면 엄청나게 결과가 정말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끝으로 사실 이 인테리어에 대한 부분을 간단하게 이제 포인트 포인트별로 설명을 좀 해주시고 좀 마무리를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인테리어의 연장선이 사실 소비자들한테 이제 야, 그럼 우리 이렇게 열심히 해, 준비 잘했어 라는 것들을 보여주는 피오피들, 혹은 이제 소비자들한테 우리의 마음을, 우리 매장에서의 어떤 가치를 전달해줘야 되는 그런 이제 부분들까지가 인테리어의 완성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 포인트적인 부분들 좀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매장 입구 이제 고객님들이 딱 문을 열었을 때 저희 매장의 상호명이 정확하게 보일 수 있게, 매장에 대한 아메리카노 라떼가 보일 수 있게, 그래서 메리 라떼가 보일 수 있게 일단은 디자인을 했고요. 이쪽에 보시면 고객님들 많이 커스텀 할 수 있게 준비를 많이 해놨는데, 이런 식으로 이제 자주 이제 드시는 커스텀 같은 거를 이제 여기 뒤에 드시는 원두랑 닉네임까지 해서 보관한 다음에 주문을 편하게 할 수 있게, 약간 저희 매장의 가장 본질인 커스텀을 할 수 있는 것들을 고객님들이 딱 들어오시자마자 바로 볼 수 있게 일단은 구조를 짜놓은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와, 진짜 근데 진짜 말도 안 되게 디테일하거든요. 어, 안에 이제 지금 이제 고객 정보이기 때문에 <laughs> 보여드리기 좀 그런데, 진짜 보시면 어떤 식으로 커피를 만들어서 먹어야 되는지, 그리고 실제로 손님이 오면은 아, 저 감동인데 이걸로 주세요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네, 맞아요.
그리고 이거를 먹고 싶은 주변에 뭐 지인들이나 소개받은 사람이 이걸로 주세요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고, 그죠?
네, 그쵸.
네.
지인분들이라면. 네.
정말 아, 대단한 것 같습니다. 이 메리라떼가 어떤 식으로 소비자들한테 이런 전달하려고 하는 가치가 어떤 거고, 그 이제 그 얘기를 사전에 뭐 먼저 말씀을 드리고 이제 설명을 드리는 게 이해가 잘 될 것 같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걸 우리가 왜 했는지, 어떤 가치, 어떤 슬로건을 가지고 있는지를 설명을 한번 해주시면 이 들으시는 분들이 아, 그래서 이렇게 했고 이걸 이렇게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해야 되는 게 맞구나, 이게 인테리어랑 매장에도 이렇게 녹아나는 거구나 생각을 하실 것 같거든요.
네, 어, 일단은 저희는 아메리카노랑 라떼가 모든 사람들에게 가장 평범하지만 가장 많이 먹는 음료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모두에게 평범한 아메리카노나 라떼를 어떻게 하면 조금 더 특별하고 나만의 취향에 맞게 먹을 수 있을까에 대해서 많이 고민을 했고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아메리카노나 라떼 같은 경우는 개인 커스텀을 할 수 있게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그래서 아메리카노 같은 경우는 어떻게 커스텀을 하면 좋을까 고민을 했는데, 여기 보시면 기본적으로 저희는 원두를 세 가지 이상 사용을 해서 고소한 맛, 디카페인, 산뜻한 원두, 그래서 세 가지 고객님의 취향에 맞게 드실 수 있게, 그 다음에 샷은 기본 two shot으로 제공은 되지만 샷 추가, 샷이, 샷을 또 추가해서 드시는 분들도 있고 연하게 드시는 분들도 있고, 혹은 아메리카노가 좋은데 써서 못 드시는 분들을 위해 또 시럽도 두 종류를 사용을 하고 있어요. 제로 시럽으로 설탕 시럽과 헤이즐넛 시럽, 이런 식으로 되게 흔히 그냥 아메리카노 주세요 하면 주는 아메리카노가 아니라 정말 나만의 내가 먹고 싶은 스타일로 먹을 수 있게 이렇게 해서 드실 수 있게 일단 디자인을 좀 하게 되었고요. 라떼 같은 경우는 한술 더 떠서 우유까지도 어떻게 하면 좀 더 많이 드실 수 있을까 그래서 원두나 이런 건 똑같지만 우유도 네 종류로 해서 저희 매장만의 블렌딩 우유, 그다음 소화 잘 되는 우유, 어메이징 오트, 오리지널 우유 등 해서 따뜻한 거 같은 경우는 거품을 많이 더 할 수 있고 적게도 할 수 있고 이런 식으로 어, 다양하게 가, 어, 커스텀해서 드실 수 있게 일단 준비를 했습니다.
아, 진짜 너무 디테일한 게 보시면 아메리카노 라떼, 이거는 이제 그러니까 메리 라떼를 이런 식으로 또 이제 엄청 재밌게 또 이렇게 표현을 해주셨는데, 이런 것들도 그렇고 다 브랜딩적인 부분들, 이 브랜드가 살아 숨쉬는 부분을 느끼게 만드는 그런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아, 너무 진짜 멋진 것 같습니다.
저희 이제 학생들이나 아니면 개인컷 갖고 오셨을 때 혹은 단체 주문, 디저트 페어링 할 수 있게 일단은 각 다양한 할인 정보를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그다음에 이쪽에 보시면 저희 매장 근처에 회사 다니시는 분들한테 약간 소소한 즐거움을 좀 드리고 싶어서 일단은 회사명을 적어주시고 이거를 들고 오시면 저희가 이십 퍼센트 할인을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매장에 방문하시는 회사원 분들에게 약간 작은 선물이라고 보시면 되고, 더치커피로 저희가 따로 내려서 직접 내려서 고객님들이 이제 다양한 방법으로 커피를 드실 수 있게 이런 디테일한 부분도 준비를 좀 해놨습니다.
아, 그리고 또 이제 여기 국가대표 <laughs> 바리스타 원두를 또 쓰고 계시네요.
아, 네.
<laughs> 네.
대표님의 원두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도 이렇게 티 내시는 것도 굉장히 이제 잘하고 계시고, 이런 부분들 진짜 너무 뭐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해룡 대표님도 이거 보시면서 좀 느끼는 바가 진짜 많을 것 같아요. 어떤 좀 뭔가 부분을 좀 느끼셨는지도 좀 궁금하거든요.
개인 카페는 이렇게까지 할 수 있구나의 끝판왕. <laughs> 나만의 커스텀 카드를 만드실 생각을 하셨는지, 어, 그리고 메뉴만 봐도 전문성이 너무 느껴져요. 그리고 이 대표님의 뭐랄까 이런 그 이걸 뭐라고 하지? 유니폼부터 앞치마, 그 다음에 이 가게 무드와 너무 잘 어울려요. 그래서 이 모든 게 그 대표님을 말해주는 듯한 딱 그 공간이었거든요. 그래서 아, 여기는 커피에 정말 자신이 있는 곳이고, 여기 들어서면서부터 느낌이 딱 오는 곳이었어요.
음, 음, 이게
근데 이렇게 디테일하게 하나하나, 그리고 보시면은 이 가게 그 가게의 캐릭터들이 곳곳에 숨어 있는데 이게 정말 디테일하게 하나하나 하나 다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아, 이 사장님이 얼마나 준비를 많이 하시고 하셨는지 느껴질 수 있어요. 포스기 대기 이미지까지 또 개인이 할 수 있구나. 네, 개인이 해도 이렇게까지 디테일하게 할 수 있구나를 여기를 통해서 정말 많이 배우고 가요.
음, 죄송합니다. 저도 더 맛있게 제공해.
어, 맞아요. 이게 우선 이렇게 오는데 와, 정말 너무 디테일하잖아요.
야,
영수증에도 디자인을 하셨나 봐요.
네.
<laughs> 진짜 다른 곳이랑 다른 게 느껴져요.
여기 뒤에 있는 거는 뭔가요?
그리고 이걸 넘기면 아, 영수증 이벤트를 하면 이렇게 이런 게 제공이 되고, 더 디테일한 게 뭔지 아세요?
이야,
이걸 하면은 큐알을, 그러니까 대표님이 늘 강조하던 큐알. 큐알을 하면 고객님들이 좀 더 쉽게 유입이 되고 쉽게 이거를 하실 수 있다는 늘 큐알을 강조를 하셨는데, 이게 네이버 리뷰 말고 얘를 뒤집잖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그러면은 뭐 이 여기 이용에 대해서 있어요. 뭐 드신 잔은 두고 가시면 정리해 주시고, 뭐 화장실 위치는 저기에 있고, 와이파이. 진짜 이 와이파이가, 그러니까 저도 이, 이걸 보고 한참 보고 있었어요.
야, 진짜.
그리고 이렇게 맛카드, 맛카드랑 너무 디테일한데 제가 뭘 시켰는지, 이거는 그 어떤 가게, 그러니까 저도 제가 들어와도 여, 그러니까 절대 이 커스텀으로는 덤비지, 덤빌 수가 없는 나만의 강력한 무기를 가지고 계신 거잖아요. 근데 이거는 상권과 뭐 이런 거 다 상관없이 어딜 가도 잘 될 수밖에 없는 요소를 가지고 있- 계신 것 같아요.
그쵸. 지금 적어보세요. 바로 닦으시는 거 보세요.
성격 진짜 딱 이게 그러니까 가게만 봐도 사장님의 성격이 <laughs> 보이잖아요.
대단하잖아요, 사실. 네.
깔끔한 거 좋아하시고 이런 무드 톤 모든 것들이 네.
맞아요. 이제 막 계속 막 배달도 계속 들어오고 손님도 계속 왔다 갔다 하는데 확실히 이게 입지가 그렇게 막 좋은 입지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진짜 이렇게 인테리어 본질 좋게 하는 행동들로서 소비자들이 계속 좀 접근을 어, 꾸준히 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떤 식의 그 구조로 뭔가 바 짰는지도 한번 간단하게 좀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거든요. 한번 제가 지금 손님 때문에 너무 바쁘셔가지고 저거 끝나면 안에 어떤 식으로 이제 좀 구조 짜셨는지 네, 설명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여기서 주문을 받고 이제 제조는 아까 제가 오른쪽 방향, 왼쪽 방향 말씀드린 것처럼 왼쪽에서 시작해서 오른쪽으로 끝나는 구조로 일단 짜게 됐어요. 처음에 이제 아메리카노나 커피를 이제 주문하시게 되면 컵을 꺼내서 물을 따르고 얼음을 하, 준비를 해서 원두 세 가지 중에서 이제 주문해 주신 걸로 해서 세팅해서 여기서 이제 빨대랑 해서 마무리해서 뒤를 돌면 고객님한테 바로 제공 드릴 수 있는 동선으로 일단 짜게 되었습니다.
너무 디테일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좀 연령대가 있으신 분들도 계속 꾸준히 이렇게 들어오시는 게 아, 진짜 찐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 이렇게 진짜 이런 디자인서부터 이게 사실 이런 굿즈, 영수증 리뷰, 그리고 이제 객단가를 올리기 위한 부분으로서 이렇게 하는 행동들, 그리고 이제 최근에 캔도 다시 도입하시고 우리 커피가 어떤 커피인지 진짜 이런 부분을 좀 이제 티를 내주는 영역도 굉장히 좀 잘하시는 것 같은데, 이것도 좀 카페 인테리어 하는 데 있어서 좀 필수적으로 체크해야 되는 요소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보시면 이렇게 이 고객 피드백으로 성장을 하는 거거든요, 사실. 실제로 이제 매장에서 느낀 부분이 어떤, 어떤 거였는지, 뭐 어떤 것들이 좀 필요한지 이런 부분까지도 계속 받으면서 계속 수정을 하는 거예요.
소금 괜찮으세요?
그러니까 진짜 잘 안 될 수가 없는 매장이다. 그래서 혹시 여기 노원에 있는데 노원에 오실 일 있으면은 정말 꼭 한번 들리시길 정말 강력하게 추천을 드립니다.
오늘 티라미수 나가는 에그타르트 주문해
그럼 대표님, 여기 지금 인테리어 이거 준비하는데 레퍼런스부터 해가지고 우리가 거의 뭐 한 세 달 넘게 정말 열심히 이 자료를 준비를 했잖아요. 그래서 이 인테리어를 해야 될 때 필요한 비밀 체크리스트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거를 보시는 분들한테 좀 도움이 되고자 공유를 또 해주신다고.
그렇게 해서 저처럼 시행착오를 겪지 않게 도와드리고 싶어가지고 네, 공개하기로 했습니다.
네, 아, 그러면은 진짜 자료도 공개해 주시고, 제가 좀 전에도 또 이제 너무 바쁘셔가지고 제가 개인 또 촬영을 하면서 지금 매장에 꼭 한번 방문을 해보시면 좋겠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창업을 준비하지 않는 분들도 오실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은 좀 오신 분들한테 선물을 하나 뭐 드리면은 또 너무 좋을 것 같은데, 또 그걸 주실 수 있을까요?
음.
혹시 그런 거? <laughs>
<laughs> 아, 네. 저희 그러면 국가대표 바리스타가 내, 주신 이 원두로 내린 더치 커피를 그러면 오시면 선물로 드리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엄청 큰 혜택인데 더치 원액을 또 직접 내리시잖아요. 전 그 맛을 아니까 어, 진짜 엄청 맛있거든요. 아, 또 이렇게까지 손님 오시는 분들까지 생각을 해서 또 이렇게 해주셔가지고 너무 진짜 감사한 마음입니다. 바쁘신 와중에 아, 이렇게 시간을 내주셔가지고 진짜 너무 감사하고, 오늘 우리 해령 대표님도 그렇고 정말 저도 그렇고 아, 너무 많은 인사이트 받아가는 것 같아서 기분 너무 좋습니다. 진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마지막으로 뭐 보시는 구독자분들한테 한 말씀 하시고 영상 마무리하면은 될 것 같습니다. 네.
일단은 저희처럼 창업을 꿈꾸고 계신 분들 이제 유튜브 많이 찾아보면 하지 마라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저는 화이팅이라고 <laughs> 하시면 좋을 것 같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어, 그 대표님처럼 이렇게 잘 준비해서 하시는 분들에 한해서 하는 얘기긴 한데요. 근데 이렇게 안 하면 사실 안 돼요. 어, 그러니까 그거를 어, 떻게 해야 되는지 알려주는 영상을 이제 많은 분들이 이 카페 문화의 그 상향평준화 되기 위해서 또 이렇게 제가 남겨놓고 있는 거니까, 한번 진짜 우리 메리라떼 꼭 한번 방문해서 좋은 인사이트 받으시고 맛있는 커피, 맛있는 디저트 드시고 좋은 카페, 성공적인 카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박수 치면서 마무리할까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